네, 그러면 보고를 시작하겠습니다.
어, 맞아.
어, 짧게 진행을 하겠습니다. 짧게 짧게.
<coughs>
많이 지쳐 계실 수 있으셔서 그 예컨대 쉽게 얘기해서 회장님? 나가셨네. 어, 회장님 나갔어.
어, <clears throat>
정전이.
<laughs>
아,
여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사람들이 전기를 많이 쓰나 봐.
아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알겠습니다.
음.
네.
어, 어, 힘들다.
<laughs>
아, 아, 삼 일, 삼 일씩 하려니까 힘드네.
그죠?
어.
근데 몸은 좋으시던데? 회장님 보니까.
아, 계속 더, 근데 너무 힘들어, 지금. 몸이. 가고 갈수록. 회복이 안 돼, 회복이.
회복이 안 되시죠? 계속 뛰-
얼굴에 붓기가 안 빠져.
아.
피로가 안 가신다는 소리지.
아, 완전 힘들어 보이시.
간이 안 좋나?
<laughs>
많이 피곤하다.
어제 혹시나 뭐 그러시지 않으시겠지만 어제 그 경기에 예, 한 가지 그 부분이 뭐 걸리시는 그러실 분은 아니시잖아요.
아, 아, 많이 걸리지? 아, 많이 걸리지?
<laughs> 아이, 왜 그러세요? 아이, 뭐.
근데 여기, 여기 와서 계속 이 얼굴이야, 지금. 여기 와서.
근데 회장님뿐만 다 힘들어해요.
아우, 회복이 안 돼. 아, 그 젊은 애들 잘 뛰, 잘 뛰더라고.
<laughs> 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, 회장님.
응, 알았어.
네.
알았어.
네, 조심히 돌아가시고 또 연락드리겠습니다.
응.